야, 저, 야, 니 먹었어? 저기 있는 거 다?
어.
아, 먹었어? 아, 그럼 됐다.
아!
왜?
아, 자꾸 가운데 쪽으로 떨어지네, 무조건.
레드야, 너 내 기록 너무 섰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다 보여. 나도 보인다고, 나도 보인다고.
어, 이거, 이거 근데 은근하게 센스적으로만 잘 조종하면은 빠져나올 수 있던데.
은근하게 센스가 없다는 거지.
그렇지.
그거
<laughs> 아니야.
어디로 떨어져든 네. 아래 꾹 눌러봐. 아래 태어나.
아니, 세 번째 거미 개 같은 거.
세 번째에서 가, 자꾸 죽어?
어, 레드야, 형이, 형, 레드야, 형이 같이, 같이 떨어져 볼게.
떨어지면 가운데 있어, 세 번째 거미.
에잉!
아,
안 된다, 형도. 근데 형은 조금만 몇몇 들어와지지.
세 번만 더 해봅니다.
음.
이, 이, 이!
됐어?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와!
이리 와.
잘했어.
밑에 이거 뭐야?
가자, 얘들아, 바로 나가자.
근데 제 거미줄에 막 걸렸다.
나, 나가자, 나가자, 이제.
더러운 거 뭐야, 밑에.
왜?
웹. 이게 뭐야? 아르모어? 아르모?
아,
아, 근데 불 켜져 있네, 여기 다. 여러분들 이게 다 깼다는 겁니다.
수명이, 수명이 줄고 있어.
뭐야 이거는?
이게 다 깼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네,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 분들, 이렇게 우, 우측 하단에, 네, 제 로고 누르시면은 구독하게 되니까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 아머 아머.
아, 뭐?
어, 아머.
아, 음, 음, 들어가자.
<laughs> 아, 한 분이 잠수신데요?
버려, 그러면.
아,
예, 예.
어, 뭐야?
뭐,
오!
뭐, 나 안 가졌는데?
혼자 갔어, 저 형.
뭐야?
야! 아, 야!
어, 뭐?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떨어지면서 다이아몬드 신발 신어야 돼.
아, 씨, <laughs> 이거 어떻게 신어?
아닌가? 아닌가?
뭐야? 갑옷을 왜 주는 거야 이거?
왜 나 시작이 안 돼?
어? 성공했다.
어?
뭐야? 형, 형 말대로 그 다이아몬드 신발만 입, 신고 그냥 떨어지니까 살았어.
응. 아, 씨. 아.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게임.
아, 형이 방금 알려줘가지고 한 거였나?
뭐죠?
어, 됐어. 신발 신었어.
어, 그럼 그냥 떨어져 살아.
어? 어, 뒤지잖아, 씨.
<laughs>
뒤지잖아. 아, 어, 제대로 잘.
어, 뭐지? 나 살았는데?
어?
가벼운 착지, 가벼운 착지.
뒤지는데?
인챈트 붙은 거, 뭐, 인챈트 붙은 거.
아, 아, 어, 인챈트 붙은 거. 어, 살았다, 누구?
어, 됐다!
아, 나.
어, 됐다! 아, 가면 적지. 아, 미친 거. 와, 이게 정, 정신 나갔네. 어? 와, 이 와중에 이거 실패하네.
<laughs> 근데 이거 볼새도 없어. 옆에 볼새도 없이 신어야 돼.
어.
신발 부서진다.
아, 그래, 그 정도야?
간다!
어, 그 정도네. 어, 그래, 신발 사라진다. 어, 온다, 온다. 뭐, 점 하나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레드 나와봐.
간다!
어.
간다!
어, 아우, 진짜.
아, 왜 뒤지지?
<laughs>
가벼운
왜, 왜
뭐하냐.
착지 지났는데?
죽지?
가벼운 착지 끼라고, 인챈트 붙은 거.
야야, 다 입어, 다 입어.
아니, 가벼운 착, 착지야.
어, 그래, 다.
다 입어버려.
정말. 재수가 없나 보지, 니는. 온다, 온다, 온다. 와, 오.
뭐지? 어, 살았다.
어, 됐다. 됐잖아, 이봐봐, 씨. 가자. 다음 거.
갑시다.
잘 만들었다. 신기하다.
음.
이번엔 드레, Dracula's bedroom.
Bedroom, 드라큘라 침실.
오, 오. 뭐야.
안 보여.
들어가자마자 뒤졌는데?
아닌데요?
뭐, 뭐니, 이게?
여기 어디야? 아, 나 shader 때문에 안 보인다.
어? 이 형 왜 바닥에 껴있어?
누구 자꾸 맞는 소리 나요.
어, 살아났다.
어? 방어구 다 껴있어.
저기 뭐 creeper 오는데?
어, 뭐야, 이게. 야, 이거 안, 야, 너네 이거 나만 어둡냐, 지금?
펌킨을 형 이거 발판 밟아, 발판.
음, 이거 밟아야 돼.
발판.
아, 됐다, 됐다, 됐다.
Follow the pumpkin.
이거 펌 펌킨을 따라가래.
아, 또 펌킨이야?
이거야, 이거, 이거.
짜!
이거, 이거 같은데.
짜!
아.
야! 야!
아, 아, 오, 오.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 야! 짜! 얘들아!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어렵지?
형 어디 가야 돼?
오, creeper, creeper, creeper 뭐야?
터져?
오, 나 왜 안 되지?
꼭대기로 올라가야 돼?
터지는 소리 나는데 안 터지네.
안 터지네. 에이씨, 쫄았잖아, 이씨.
어, 뭐야, 이거. 아, 이제 미친, 아, 씨.
맞다.
형 기다리자 일단.
와, 이거 미친, 여기도 공간이 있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야.
응.
살았나 보다.
야, 근데 이거 점프를 뛰면 안 되는 건가?
점프 뛰어야 돼.
음.
야, 얘들아!
달, 개 달려오다가
얘들아, 나 여기 있어!
뭐
너 거기 왜 있냐? <laughs>
나 여기 있어!
이게 어디야?
어디?
나 여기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살려줘.
응,
어, 왜
거기서
죽어.
거기냐?
뭐해?
쟤!
왜 거기냐?
어?
어? 잠깐만, 아씨.
형, 그거 double tap, double tap해서 어, 뭐야?
오, 나 여기 다시 여기로 왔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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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누구야? 안 돼. 야, 나 저기까지 아예 점프 자체가 안 되는데?
어? 야!
왜?
터진다!
어떻게?
어, 이거, 이거, 이거 타고 가자, 타고 가자!
뭘 타고 가, 씨.
이거 타, 이거 타!
아, 이거, 이거, 이거 발판, 발판.
야, 너네 이거 어떻게 붙었어? 난 안 붙어지는데?
어.
야, 점프 자체가 난 저기까지.
조졌다!
이거 발판, 발판.
찍!
어?
발판 밟고 신속 붙잖아.
어. 어.
그러면 뛰어.
어.
더블 탭해서.
더블 탭이 뭐야?
음, 달, 달, 달리기 점프.
발, 발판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어떡하니?
어, 달리기.
안 되는데, 난. 얘 이거 왜 이러지?
발판이 어디지?
더블 탭해서
발판.
응.
점프해. 타이밍 잘 맞춰서.
음.
저!
저렇게.
한 번에 와지네.
짜!
형, 그 아, 발판을 안 밟잖아.
밟아, 밟았어.
신, 신속이 안 떠 있어.
어, 그래? 너 신속, 나 이제 막 거품 같은 거 나는데?
형 캐릭터 보면은. 어, 그러면 신속, 신속 떠 있는 거야.
아!
한,
야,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어, 야, 이거, 야, 내가 버그 같아. 안 돼.
쳐!
내가 못하는 건가?
야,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말해봐, 그러면.
미안.
자, 여기 안쪽 라인을 타세요, 일단. 차를.
타야 돼요?
이제 creeper들이 와서 가운데로 떨어지는 거야, 튕겨서.
어, 안 되는데? 점프 자체가, 야, 난 점프 자체가 저기까지 안 가. 이거 진짜 확실한 거야?
아, 씨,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용암 있다, 용암 있다, 용암 있다.
아,
아, 달리기 점프!
여기 용암 있다, 여기 용암 있어, 얘들아.
됐다. 아, 달리기. 아, 더블 클릭해서 점프. 미안합니다. 됐다. 아.
저, 저 용암 있어.
조져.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몰라, 나도.
아, 개 같은 creeper 진짜.
와!
아,
어. 어, 뭐야, 이거? 아씨.
그니까 저, 저 그걸 따라가야 돼. 저 펌킨을 따라가라고 했으니까.
펌킨이 벽에 쳐붙어 있는데 어딜로 가야 돼?
몰라? 가자.
야, 왼쪽으로 가면 용암에 떨어져 죽어.
펌킨 따라가야지. 왜 걸로 따라갔어?
너 이 와중에 성공했니?
아, 이 어떤 개 creeper가.
아, 나.
Set spawn. Spawn set 땄다.
아, 펌킨을 따라가라고?
여기서 스폰 됐는데? 저 밑에, 밑에 벽에 있는데.
오오오.
뭐 어디야?
균아!
어.
이래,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리 와봐.
야! 미친!
여기 보면은, 저기 보이지?
아.
펌킨. 저기로 떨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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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야, 나 갔다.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형 올라왔어?
어, 나 올라왔어.
거기 펌킨 따라와, 펌킨.
야, 가만.
다 사방에 펌킨이 있는데?
쪼감 나 보여? 쪼감 나 보여?
응.
나 여기 있어.
야, 다 펌킨이 있어.
그 펌킨을 쭉 따라오면은,
다 펌킨 있다고? 한,
어.
펌킨 공중에 매달린 거밖에 없을 거야.
어.
펌킨 한쪽에밖에 없지 않아? 길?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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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들아, 나, 나, 나 역주행해서 성공할 것 같다, 지금. 애들 없다. 어, 어, 어. 어, 얘들아, 나 성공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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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놈의 이거 뭐야?
어디 있는데?
그게 뭐야? 왜, 한 번에 그냥, 일로 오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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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어, 이겨냈어, 이겨냈어. 야, 이겨냈어.
벌써 그, 그 발판 밟았어?
어. 어, 어느, 어느 발판?
밟으면 밟아야 돼, 형.
어느 발판?
그 스폰.
아! 다 와서! 어떤 스폰? 어디 스폰 있다는 거야?
오, 다 오면 스폰 있는데?
아, 뒤졌다.
어?
그거.
와, 이거, 이거 제일 어렵다.
아, 밟으려고 그랬는데 이 개자식들이.
아, 야, 잠깐만.
됐다.
발판이 어딨어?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펌킨?
그
응.
오른쪽으로 가서 그 철도 밑에 있어.
응. 아.
파란색 양털 있는데.
아.
지금 그걸 못 밟아가지고 이, 이.
다음 펌킨을 찾자.
피아노네, 여기는.
어.
야, 여기 있네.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어디 있어, 어디?
와! 개 같은 거. 아이.
아, 저기 있네.
음.
밟았어, 너는? 좋냐, 레드야?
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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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밟았어?
성공.
일단 길 찾았다.
어.
내려가야 되는데?
형 기다리자.
음.
하씨.
여기 피아노 있다.
피아노 같은 소리 하네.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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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고 가, 야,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그냥 걸어, 그냥 철도 따라와도 돼.
어, 됐다. 애들, 애들 없다.
어, 저기 보인다.
어.
저기 보인다.
애들아, 어, 밑에니?
어, 여기야, 여기야.
파란색이 어딨어? 양털.
형, 아래, 아, 아, 그 철도 아래쪽에 거기 바로 앞에.
그냥 발판 밟아.
어, 어, 밟, 밟았어, 밟았어.
표지판 있는 데.
밟았어?
어딨어? 이제 그럼
어, 그럼 거기서 태어나, 이제.
그러면 이 거미줄, 거미줄.
이제 죽어도 거기 태어나. 여기 여기 거미줄 보여 여기? 우리 아래? <clears throat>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요거, 요거.
어, 이거 이거.
야!
여기로 떨어져. 더블 탭해서.
잘 갈게.
어.
<laughs> 음.
아, 됐다.
가마. 이거 뭐냐, 여기?
야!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왜?
뭐?
여기. 이거, 일로 가면 안 되나?
안 돼.
길 저기 있어.
거기 아니야.
가자, 이제.
여기 펌킨 없어.
서랍이네. 이거 방이구나.
여기, 여러분 여긴 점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내 보니까 그냥 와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내려간다, 난.
이렇게 아니야. 어 그거.
어, 됐다. 이거 진짜 뒤지면 사람 아니다.
<laughs> 진짜.
응. 어.
<laughs> 오!
오!
뭐야 스폰이야?
어. 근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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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저기 스폰 나오는 데 있네.
어, pumpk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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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펌킨.
펌킨 아래쪽에 있는데?
어디 아래?
펌킨 이거, 이거밖에 없잖아, 지금.
이거 펌킨 찾아가야 돼. 따라가야 돼.
어. 아.
아! 오.
어.
오, 쟤 버튼 있다. 이거 아니야? 파란색 버튼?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 저거네.
여기 느려졌지, 나?
간다!
아, 오.
어,
뭐야? 아, 내가 와줬구나.
어. 자, 다시 가자.
어, 네 개 남았다. 네 개.
아, 가자.
아.
다음 디엔에이.
됐다.
어, 여기서 정봉혁 씨 전공이네요?
어, 드, 드나. 드나 갑시다, 드나.
네, 음, 드나.
어?
어, 신발 준다.
뭐죠?
됐다.
신발이 나왔는데?
어디에 신발이 나와?
가벼운 착지.
가벼운 착지 받았는데?
없잖아, 난.
Step by step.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와, 드나다, 드나.
이거 Step by step은 그거 아니야?
Step by step이라고?
점프해서 가라는 거 아니야?
Step by step, 오, 베이비.
Step by step, oh baby.
난 안 줘.
야, 이번 건, 야, 근데, 이- 근데 이번 것도 쉬운 것 같은데?
야, 이거 타는 거 아닐까?
어, 타고 내려가고 있어.
못하는.
어, 타고 내려가고 있는 거야. 오, 재밌다. 이런 게 난 좋아. 가는 거, 그냥.
뭐지?
가벼운 착지니까.
펌킨.
데미지 얼마 안, 안 그거 되지.
아, 이거 펌킨 따라가야 되네 또. 아래 보니까 펌킨 있네.
어, 그러네.
그렇네.
여기 펌킨 있다.
어.
찍찍찍찍.
이거 떨어도 안 죽어? 오!
아, 뒤지자! 아, 레드 케이씨! 아, 씨.
이저 왜 왜 왜 나는 왜 따라왔어?
어.
나, 그... 나 실수해서 죽은 건데.
야, 이거 안 밝아지냐, 이거? 야, 너 나와, 발판에서.
어디가 죽, 어디가 죽는다는 거지?
나와봐, 레드. 됐다.
여긴가? 어? 어,
야, 왜 안 밝아져? 나만 어둡냐?
어, 나 밝은데?
나도 안 밝아져.
아이씨.
이거 투, 야간 투시 같이 주지 않아? 그거 바, 발판 밟으면?
어, 같이 주는데? 재생하고?
다음 펌킨이 안 보여.
야, 저기 발광석 있다.
다음 여기 있다.
어디?
펌킨, 펌킨. 공중에 펌킨 떠 있잖아.
아.
오!
두 번째 펌킨으로. 아이.
다음 어디지? 다음 펌킨이 안 보여. 오, 아이, 오. 뭔가 엄청 빨라.
이쪽이 아닌가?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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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어디야?
준아, 여기 와봐.
어디 있어?
야, 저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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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저거 저거 보이냐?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이리 와봐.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요 저기 저기 상자.
어디, 어디?
발광석 저기.
어.
너희 다 어디 있는 거야?
어, 발광석인데 나는 저 밑으로 내려가려고.
전 늦었어, 우리.
아, 저기서 떨어져야 되는구나. 떨어질 거면. 아, 이 밑에 있네.
여기 아니야, 여기 이거?
여기.
맞네.
<coughs>
안전하게 가야겠다.
뭐 어떻게 가야 되냐?
야! <clears throat>
죽지 않을까?
됐다.
안 죽어, 안 죽어. 어.
안 죽네?
아, 어, 언제까지 <laughs> 내려가는 거야?
아, 됐다.
어.
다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점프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우.
어,
저 밑에 있어.
죽을 것 같다, 이거. 와, 잘하네.
오, 사네?
그렇지. 너 나 봤어?
아니, 아니, 레드.
저 발광석 있는데 여기? 이게 마지막인가?
뭐지?
아, 여기 끝이네.
아,
어디?
아, 왜 끝이야?
여기가 끝이야?
아, 이건 검은색인데? 파란색이어야 되잖아.
아니잖아.
어?
어, 파란색 버튼 찾아.
<laughs> 파란 버튼이 없어.
우리 잘못 떨어진 거야, 설마, 그럼?
거짓말 치지 마.
자, 잠깐만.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
반대쪽에 있네, 반대쪽.
노인도,
아.
어휴.
어, 노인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형 내려오고 있다?
응.
야, 나 살려줘.
응?
왜?
나 검은색 눌렀는데 점프가 안 돼.
점프 그거 없어지면 될 거야.
어, 됐다.
어, 야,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여기로 떨어지면 살 것 같은데.
살까?
어, 산다.
오, 야, 가, 야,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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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
<laughs>
야,
뭐야?
<laughs> 저거 봐.
어, 살았다.
개귀엽네.
어디야, 어디?
오오오오오오, 야, 어, 어, 야, 밀지마, 밀지마, 미안해, 잘못해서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laughs>
어, 미친놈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밑으로 떨어져. 그 펌킨, 펌킨 있지.
어.
호박 그냥 아래 보면은 막 있을 거야.
음.
그거 보면서 따라와. 그냥 떨어져.
그러고 있어.
떨어지면
네, 여기 계속 앉아있을게.
그러고 있어.
엄청 위에서 떨어져도 안 죽어. 근데 너무 높은 지역에서는 죽고.
됐다, 됐다. 난 거의 다 온 것 같다.
야, 나, 나 어떡해, 나 좀 살려주면 안 되냐고. 야, 야, 하나야, 하나야, 밀지마.
안 내려져?
안 밀어, 안 밀어.
안 내려져 거기서?
어. 아, 나 내리고 싶은 내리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야, 야, 나, 나 이거 지금 무슨 발광석 있는 데로 왔어.
어? 발광석 있는 데인데?
우리 발광석인데?
어, 왔다. 아, 다, 아, 너희 왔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쟤는 뭐 하는 거야?
나, 나 여기 이거 배 타고 있는데 배 떨어져, 이거.
<laughs>
배에서 내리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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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배 밀린다, 배 밀린다, 배 밀린다.
야! 피지컬, 피지컬.
어, 아, 이거 타봐, 누가.
야, 피지컬. 오케이, 오케이.
어, 부서졌다. 아.
예, 자.
가자, 이제.
뭐 아침이다.
어.
어, 밝아지니까 이쁘다.
아, 못 봤다.
자, 디엔에이까지 깼고요.
난
Minecraft is huge.
휴지.
마인크래프트는 거대하다. 가죠?
어?
레벨 십사.
뭐가 거대, 안 거대한데.
어, 우유 있다, 우유.
뭐예요 이건?
맛있는 우유.
뭔가,
어, 형
우유 한 잔
어, 야,
들어,
하고 가시죠.
우유면은, 우유면은 그건데?
들어오시자마자.
내가 알기로?
우유 마셔야 되냐?
그러니까 우유가 마인크래프트 그거야, 그 효과 없애는 거거든?
응. 아.
뭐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건?
아, 우유 뭐,
바로 옆에 다이아몬드 있었어.
상자 같은데 뭐 없었어?
없었어.
여기 있네! 일로 와봐봐. 이거 뭐 효과 내는 건가 봐.
어딨어 어딨어? 버튼이 있어.
아유.
Narrowing, narrowing machine이라는
어, 버튼! 뭐야! 어?
어, 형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그 버튼이 있어, 안에.
오오오 오, 뭐야 여기?
그지?
오! 마인크래프트가 안 거대하다고?
아, 이게 방금 전에 우리 그 집인가? 아, 맞네. 그 집이네.
아, 아, 우리가 작아진 거구나.
어.
그렇네. 와! 어, 이거
야, 근데, 야, 근데 이건 용암 아니야. 개웃겨. 일로 와봐.
거의 벼룩급이네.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용암, 용암 아니야.
오. <laughs> 오, 오, 근데 개 잘 만들었다.
어, 가자.
결국 어디, 결국
그러지,
짜!
어디로 가라는 거지?
그렇지, 모르겠어. 나가보자, 집.
짜! 어?
오, 지금 왜 이렇게 빨라, 쟤는?
왜 저래? 미쳤,
안 빠르다고?
어, 형, 더블 탭 해봐.
너 미쳤.
응.
나 개 빠른데?
뭐지?
아, 이건가?
어떻게 나가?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저 입구 있잖아.
입구 아니야?
아, 저, 저분.
짜! 아, 못 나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펌킨. 펌킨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아, 아, 걸로.
오, pumpkin, pumpkin.
어, 여기 나가는 길이야.
아.
어!
펌, 무조건 펌킨이네. 뭐든 간에.
왜 작아진 거야?
그러니까.
뭘 위해서? 어, 나 떨어졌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그 케이크 같은 건가?
네네네. 여기도 펌킨 있는데?
어, 어디? 이 펌킨인가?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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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있네, 여기 있네.
여기다, 여기다.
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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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어, 재밌다.
점프!
뭐야, 이거 이래.
점프! 점프! 아이, 언제 가, 씨.
아, 그래, 야, 이런 거 재밌다.
어.
마인크래프트 다시 보게 되네.
아, 다시 집으로 떨어졌어.
아, 어,
어. 응?
어, 어.
죽었어. 아, 뭔 경우야.
야! 야! 됐다.
펌킨 있는데 여기, 여기서 펌킨 또 안 보여.
여기 있잖아, 펌킨, 멍청아.
여기에 있어.
아, 여기 있네.
어?
네, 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떨어졌어, 얘. 세트 스폰. 아, 여기서, 여기서 밟으면 스폰 된대, 여기서 이제.
음.
죽어도.
야, 가자.
아닌데?
아니라고?
뭐야?
맞는데?
어, 맞는데?
<clears throat> There is no, there
나는 왜 안 돼?
너 멍, 너는 멍청이니까.
is no water.
아.
여기로 떨어져.
야, 우리 여기서, 이거 워터로 떨어지라는 거네. 저, 저 구멍이 있네.
간다.
물이 있어?
와라, 와. 아, 이거 개어려워. 야. 아.
아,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야 돼.
아, 거기서 스폰 안 되는데? 나?
아, 물이 아니고 피해야 되는 거구나.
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발판을 안 밟았어.
와, 미쳤다! 방향 갑자기 바뀌네.
개어려워, 개어려워.
어.
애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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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씨.
여기, 여기, 여기서 떨어져. 여기, 여기. 어디 없어요?
아, 어, 여기, 여기야. 나 여기서 떨어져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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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어, 여기, 여기, 여기.